자, 반비례 그래프는 y는 x분의 a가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반비례. 정비례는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돼? Y는 ax가 있어야 되고. 자, 그러면은 반비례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y는 x분의 a라는 식에서 반비례라고 하면 얘가 자동으로 나와야 돼. 이걸 반비례 관계일 때 이 식이 무조건 성립하기 때문이지. 1,30 대입하고 뭐 a가 30이란 뜻이네. Y는 x분의 30이라는 식에다 뭘 대입한 거야? 1,31. 그러면은 뭘 넣어야지 15가 나오냐? X에다 2 집어넣으면 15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가 2가 되는 거고, x에다 5 집어넣으면은 5분의 30이니까 6이 되는 거고, x에다 10 집어넣으면은 3이 되는 거고. 넘어갈게. 그 다음에 2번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가 x일 때 높이 y의 값은, 기억해야 되는 거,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밑변이 x고 수손의 발을 내린 이 부분이 높이야. 높이가 y면 넓이는 x 곱하기 y가 되는 거야. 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넓이가 같아서 x 곱하기 y 직사각형 넓이랑 똑같은 거야. 외워. 외우고 생각해 항상. 맨날 x 곱하기 y는 60. 이해 안 됐다는 말로 변명하지 말고 외우고 이해가 안 됐다고 해야 돼. Y는 x분의 60. 이해가 안 됐으니까 외워야지. 이해가 됐는데 왜, 이해가 안 됐는데 왜 안 외워? 이해가 안 됐으니까 외워야지. 그래놓고 또 안 외울 거잖아. 사다리꼴 넓이 공식 외웠어 안 외웠어? 휴대문자를 1분당 X자라고 입력할 때 300자를 입력하는데 걸리는 시간. 그러면은 X랑 Y 1을 했더니 300자가 됐다. 1분에 몇 자를 쓰고 X분이 지났으니까 Y는 X분의 300이 된다. 자, 부피가 Y고 압력이 X다. 이 기체의 부피가 4ml일 때 이 기압이다. 그러면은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뭐가 나와야 돼? 대답.
X분의 A. 부피가 4, 압력이 2라고 했으니까 A는 8이 돼야지 2분의 8이 되면서 4가 되지. 그러면은 결론은 Y는 X분의 8이었구나. 뭐라고 한다 이거를? 관계식, 그냥 식이라 생각하면 돼. 그럼 X에다 1 대입하면 8, 2 대입하면은 4, 4 대입하면 2, 8 대입하면 1이 되고, 관계식은 이거 쓰면 되고, 그러면은 1,8, 그 다음에 2,4, 4,2, 그 다음에 8,1이 되고, 그러면 얘네들을 연결해서 요런 곡선이 될 거다 라고 유추. 자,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물어봤는데 우선은 x, y 양수면 1, 3, 4분면 외워. 그리고 정비례 그래프는 어떻게 됐었어? 우상향. 얘도 마찬가지로 1, 3, 4분면 똑같지? 이거 반비례 그래프고 x분의 a 꼴, 그 다음에 x분의 a에서 a가 음수, 여기가 음수면은 이렇게 제 2, 4, 4분면, 그리고 정비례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0,0 지나고 우하향 마찬가지 똑같아. 기억해야 된다 이거. 넘어갈게요. Y는 x분의 마이너스 12, a가 음수인 반비례 그래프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2, 4분면이랑 4, 4분면을 지난다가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점을 지날 때는 무조건 대입해서 해결해야 돼. A, 4 대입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양변에 A 곱하고 양변 4분의 1 곱하고 하면 마이너스 3이 된다. 그 다음에 2, b, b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2 에서 b는 마이너스 6이 된다. 둘이 곱하네. 곱하면 18이 된다.
자, <clears throat> 발전 문제 별표 두 개 치고 우선은 2, 2분의 15를 대입하게 되면 a는 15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은 y는 x분의 15가 되는 거고, 모두 정수가 되고 싶으니까 15의 약수가 돼야 돼. 뭐가? X가. 그래야지 나눠 떨어지니까 15의 약수는 1, 3, 5, 15가 있고 x, y는 15, 5, 3, 1이 되고, x에다 1 집어넣으면 y가 15 되잖아. 그 말은 이렇게 1,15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가 되고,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음수도 가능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그러면은 왜? 대입하면 나오니까 가능하잖아. 대입을 해봐. 해서 총 8개가 나오게 된다.